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내가 쫓아내야 할 가나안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읽고 이렇게 은혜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요새 막 다들 막 감기가 유행이라고 하더라고요. 기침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열은 안 나는데 막 여러 가지 막 모양으로 막 그렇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감기도 조심해야 되는데 이미 다 감기를 걸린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보니까. 또 어제까지 또 공연하느라고 한다고 다들 수고하고 고생하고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오늘 말씀을 좀 사모하고 듣도록 합시다. 5월은 특별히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의 달. 어린이날 있었고 또 어버이날도 있었고 21일은 부부의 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달은 1년에 12달 있는 가운데서도 특별히 이 한 달, 이 5월 달에는 특별히 더 가정에게 신경을 쓰려고 해요. 내 사랑하는 금쪽 같은 아들내미, 딸내미 새끼들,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부모님들에게 더 신경을 쓰려고 하죠. 그런데 이러한 가정들은, 우리가 있는 가정들은 언제든지 깨어질 수도 있고 또 완벽하게 쉽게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완벽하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가정을 허락하시고 이러한 모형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가 있냐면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이 가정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하고, 그리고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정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들, 하나님의 기쁨들, 하나님 여러 가지 하나님의 성품들을 이 가정을 통해서 경험토록 만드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가정의 모형이 완전하게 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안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가정에서 누릴 수 있는 여러 가지 하나님의 것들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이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특별히 오늘은 내 개인에게도 해당되어지고 또 내 개인의 가정에게도 적용되어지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3개월 전쯤인가요? 우리 사사기를 통해서 잠시 우리 인물들을 통해서 잠시 보았던 기억이 있는데요. 사사들을 중심으로 우리 조금 보았어요. 초반에. 그 중에서도 2장을 다뤘던 기억이 있는데 여러분들 그때 설교 내용들 말씀이 어떤 내용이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진멸하라고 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남겨둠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그 가나안 정복 전쟁을 경험하지 못한 그 세대들, 새로운 자식들의 그 세대가 일어나면서 그들의 가나안 땅에 남아있는 문화들을 받아들이게 되고 또한 그들이 섬기는 신들을 섬기게 됨으로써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되었고 그 결과 하나님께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남겨둔 그 나라의 족속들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라고 말씀을 나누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되었고 그 결과 그 죄를 짓게 된 것 때문에 어려움을 겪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신음소리 어떤 것이냐면 울부짖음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구원하실 사사들을 보내어서 그들의 억압으로부터 우리 구해내시는 하나님의 내용이 있었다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전했습니다. 오늘 그 말씀이 그 연장선상에 있는 말씀이에요. 거기 괜찮아요? 안 좁아요? 제가 볼 때는 꽉 차는 것 같은데? 괜찮아요? 안 커요? 좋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말씀 또한 그 연장선상에 있는 말씀이다 볼 수 있어요. 지난 월요일 어버이날이었죠. 우리 각자 부모님과 뭐 할아버지 할머니들께 우리가 피를 나눈 부모는 아니지만 부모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우리가 감사의 표시를 다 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참된 부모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참된 하나님을 잘 섬겨야 할 그래서 의무가 있는 것이. 어버이날을 비록 지났지만 참된 부모이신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 그리고 그 하나님 우리는 섬긴다는 걸 하는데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 또 그분과 함께 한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다시금 생각해보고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의 본문인 1절에서요. 이 당시의 세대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서도 새로운 세대들, 어떻게 보면 우리 출애굽 기준으로 본다면 3세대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 3세대들이 어떤 세대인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죠. 우리 사사기에서 3장 1절을 한번 볼까요? 사사기에서 오늘 본문 1절을 한번 봅시다. 시작. 가나안 전쟁을 전혀 겪어본 일이 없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시험하시려고 주님께서 그 땅에 남겨두신 민족들이 있다. 자, 여기에 보니까 새로운 세대들은 어떤 세대들이냐면 가나안 전쟁을 뭐 한 세대들? 전혀 겪어본 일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3세대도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그죠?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는 2세대들이었는데 이때는 2세대들과 3세대들이 섞여 있을 텐데 아마 4세대쯤 되지 않았을까? 전혀 겪어본 경험이 없다라고 한다면 한 4세대쯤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경험이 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역사라고도 이야기하는데 그 하나님의 일하심, 그 역사에 대한 경험이 없는 세대들이 오늘 등장하는 본문에 등장하는 세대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분명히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가 있는데 이 백성들이 3절에 보니까 어렵게 되었는데 그 어려움이 누구로부터 왔느냐라는 거예요.
자, 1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혀 가나안 전쟁을 겪어본 없는 세대들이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어려움이 누구로부터 온 것 같아요? 3장 1절을 보니까 모든 이스라엘 백성을 뭐 하려고? 시험하시려고 하는 거 보니까 누구로부터 온 것 같아요? 마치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처럼 느껴져요. 그죠? 그죠? 4절에도 보니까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뭐 하셔서? 시험하셔서 더 분명히 드러나는 것 같아요. 이 시험이 누구로부터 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처럼 느껴져요? 안 느껴지나요? 느껴져요. 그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어지는 문제는요, 우리가 1절 4절에서 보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시험하시는 것처럼 보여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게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이들의 시험은요, 어려움은요, 누구로부터 오는 거냐면 스스로 자초한 일이라는 거예요. 스스로 자초한 일. 그것을 분명히 알 수 있는 대목이 암시를 해주는 게 뭐냐면 바로 오늘 본문 1절에서 처음 말하듯이 가나안 전쟁을 전혀 겪어본 적이 없는 사람. 애초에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이들이 들어와 살게 하실 때에 우리 예전의 것을 한번 기억을 되살려 봅시다. 이 땅의 민족들을 남겨두게 하라고 하셨나요? 아니면 없애라고 하셨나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는 그 가나안 땅에 있는 백성들을 다 진멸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아니라 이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진멸해서 다 없애게 마치. 그런데 이들을 남겨둔 이들이 누구냐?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사사기서 우리가 3장을 읽었는데 1장에 가보면 그것이 드러나죠. 1장 28절 29절 한번 볼까요? 여러분 1장 28절 29절 읽을 텐데 여러분 보시면 처음에 전쟁을 하다 보면 전쟁이 길어지거나 처음에 막 하고 나면 모든 것을 다 정리 못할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런데 힘이 들어서 어떤 이유에서든지 못할 수는 있지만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르면서 정비가 되어지고 하면 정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했냐 한번 봅시다. 28절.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강성해진 다음에도 가나안 사람을 모조리 몰아내지 않고 그들을 뭐했다? 부역권으로 삼았다. 자, 여러분 여기 있죠. 그런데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해진 다음에, 강성해진 다음에라는 말은 모든 것이 다 재정비가 되어졌다, 안 되어졌다? 되어졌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나안 사람들을 모조리 뭐하지 못했다? 몰아내지 못하고 그들을 어떻게 했어요? 부역꾼, 자기들의 노예로 삼았다라는 거예요.
사사기 1장에서 분명하게 보여줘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신 말씀이 있는데 그 약속의 말씀 어긴 사람들이 누구예요? 가나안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3장 1절, 4절에서 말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시험하시려고 하시지만 그 시험은 누구로부터 온 것이다? 애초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온 것이다. 자, 그런데 이것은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모든 것을 다 쫓아내야 되는, 하나님께서 무슨 파괴꾼도 아니고 모든 땅을 점령할 때마다 다 진멸하라고 하지 않으시거든요. 특별히 가나안 땅에 사는 사람들에 한해서 어떻게 하라고 하셨는지, 그러니까 신명기서로 한번 가볼까요? 우리 성경에 신명기 20장을 한번 가봅시다. 20장 16절이 있어요. 왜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 다 하나님께서 진멸하라고 하셨는지 답이 딱 나와요. 신명기 20장 16절이 있어요. 자, 신명기 20장 16절, 17절 한번 읽어봅시다. 찾으셨나요? 네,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유산을 주신 땅에 있는 성읍들을 점령하였을 때에는 숨쉬는 것은 하나도 살려두서는 안 됩니다. 자, 여러분 답이 나오죠? 가나안 땅은 어떤 땅이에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으로부터 약속하신 하나님의 유산이에요. 그죠? 하나님 축복의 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명기 20장 우리 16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유산을 주신 그 땅을 점령했을 때만은 뭐 하라는 거예요? 모조리 쓸어버리라는 거예요. 몰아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어요? 그렇게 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땅을 정복했을 때 숨쉬는 것은 모두 살려두어서는 안 되는데 살려두고 함께 섞여 살고 노예로 자신들의 삶을 편안하기 위해서 부역꾼으로 누가 삼았어요? 하나님이 삼으라고 한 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가 그렇게 했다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러한 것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시는데 어떻게 그들 처음에 이 사사기 땅 들어왔을 때 그들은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을 부역꾼으로 삼았어요. 노예로 삼았어요. 그들이 주인이 되었어요. 그런데 그들로 인하여서 어떻게 되어지냐? 우리 한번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 봅시다. 본문 3장 3절 한번 8절 한번 볼까요? 1절 한번 먼저 봅시다. 1절, 8절 한번 볼까요? 8절. 8절에 보니까 시작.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크게 분노하시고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구살리다임 손에 넘겨주셨다. 이스라엘 자손이 구살리사다임을 8해 동안 섬겼다. 8년 동안 어떻게 되어져요? 이제는 노예를 부리는 종이 아니라 그들이 노예로 살게 되는 마치 신분이 또 바뀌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 8년 동안 고생 고생 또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정신을 또 못 차리고 또 죄를 반복해서 지으면서 가나안 땅의 그 문화를 접해 살면서 어떻게 되어지냐? 14절에 보면 또 이스라엘 자손이 18해 동안이나 모압 왕 에글론을 뭐했다? 섬겼다. 이번에는 어떻게 해요? 8해가 아니라 18해, 18년 동안 또, 또, 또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이렇게 살라고 애굽으로부터 구해내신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이라는 이 약속의 땅, 축복의 땅은요, 어떤 땅인지 아세요? 처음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했어요. 가나안 땅에는 숨쉬는 모든 것들이 다 먹기도 좋고 보기도 좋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떤 모양이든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하지 못하고 이들과 함께 섞여 살기 시작하면서 그들의 문화를 받아들이면서 그들과 함께 모든 것을 나누게 됨으로써 여기까지는 좋았을지 모르는데 그것이 좋은 게 아니라 파국의 시작이었고 망하는 지름길의 시작이었다라. 그런데 이들은 자신이 스스로 망하고 있는지 전혀 몰랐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명령, 말씀을 기억하지 못한 대가가 이렇게 컸다라는 거예요. 그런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 자신들이 남겨둔 그들로 하여금, 가나안 땅에 있는 그들로 하여금 다시금 다스림을 받는 그러한 신분으로 바뀌어지게 되고, 사사기에 이 통해서 보면 끊임없이 그것 때문에 고생하게 되어져요. 이들은요, 하나님 말씀 명령을 마음에 제대로 새기지 못한 세대였어요. 다시 말해서 바로의 압제에서, 그 애굽의 바로 왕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가 아니라 자신들이 어떻게 했어요? 바로처럼 그들을 막 압제하려고 그러고 그들을 노예 삼으려고 하는 그 대가가, 세상을 다스리고 싶어 했던 그 대가가 오히려 자신들이 다스림을 받는 그러한 신분으로 전락하고 말았다라는 거예요. 그 결과 너무 참혹하잖아요. 그죠? 하나님으로부터 철저하게 버림받아서요, 이방의 손에 다시금 넘겨지게 되었어요. 힘듦을 당하는 세대가 되어져 버렸어요.
광야에서 그토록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한 그런 혹독한 훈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세대들이 다음 세대들, 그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가르치지 못했고 제대로 전해주지 못하여서 그 결과가 이방인들이 하는 것처럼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살다가 하나님으로부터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들이 할 말이 있을 수 있어요. 아버지가, 아니 할아버지가, 아니 증조 할아버지가, 어머니가, 할머니가 가르치지 않았어요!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한테는 이것이 아무 소용없어요. 왠 줄 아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항상 알도록 문을 열어주시는 분이시고, 저 가르쳐 준 적 없는데요? 들어본 적 없는데요? 눈을 들어서 저기를 한번 볼래? 저기를 보니까 딱 기념비가 세워져 있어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를 구원해 주셨던 그 기념비가 세워져 있는데 내가 마치 보지 못했고, 하나님께서는 알 수 있도록 문을 다 열어주셨는데 그들이 눈을 닫고 귀를 닫고 생각을 닫고 마음을 닫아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래서 늘 자신의 하나님을 찾을 수 있도록 늘 문을 열어주셨어요. 근데 그것을 발견하지 못한 것은 본인들이에요. <clears throat> 분명 사사기 1장에서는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자신들의 일을 시키는 주인으로 등장하지만 사사기 오늘 3장으로 딱 넘어오면 그들을 부리는 노예, 오히려 신세가 역전이 되어서 반대되는 신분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참된 하나님을 잘 섬겨야 하는 이유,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야 하는 이유, 또한 우리 가정이 왜 하나님 안에서 서야 되고 우리가 왜 하나님을 잘 섬겨야 되는 가정이어야 하는지 우리에게 이유가 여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요, 가나안 땅에 살아가고 있는 것과 가나안 땅에 살아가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아요. 다를 바가 없어요. 우리에게 수많은 가나안 땅들의 유혹이 우리에게 있어요, 여러분들. 문화라는 이름으로 우리에게 다가와요. 그런데 그 문화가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주하나, 하나님과 교통은 목사님하고 이 시간 같이. 오케이. 자, 그래서 요즘에 얼마나 좋아요, 세상들이. 스마트폰이 여러분들과 하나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들어요. 좋은데 얼마나 좋아요. 유튜브도 뭐 인스타도 얼마나 좋은지 못해요. 좋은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관계를 더 가까이 하느냐 아니 멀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 얼마나 좋아요. 비싸요. 100만 원들이 다 넘잖아요. 호가하잖아요.
근데 유튜브로 말씀 봤니? 찬양 들었니? 아니면 아니, 시간이 없어서요. 아니, 시간이 없는데 뭐하러 비싼 폰 써? 그냥 2G폰 쓰지. 뭐하러 비싼 요금 내면서 그런 거 써요. 그런데 우리가 말하는 건요, 핑계밖에 안 돼요. 핑계. 우리에게 주어진 이 편의의 것들이요, 오히려 하나님과 나와의 소중한 시간을 파고들어서 뺏어가요. 내가 스마트폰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이 나를 이용해요, 여러분. 여러분들 위치 서비스 딱 켜놓거나 아니면 뭔가 동의를 하면 롯데백화점 가면 롯데백화점 가는과 동시에 롯데백화점에서 이루어지는 뭐 세일 행사라는 문자들이 딱 꽂혀요. 어디에 가면 영화관에 가면 그 영화관에 관련된 그런 게 딱 꽂히잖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저는 그렇던데. 롯데백화점에 가는데 롯데백화점에 백화점 딱 문자가 탁 날라오더라고. 지금 어디에서 뭐가 할인되고 있다고. 얼마나 무서워요. 그런데 그리고 또 뭐지? 제가 관심 있는 물건을 인터넷에서 한번 봤어요. 그러면 인스타의 중간 광고나 뭐 페이스북의 중간 광고나 그 쇼핑몰 광고 보면 내가 본 것들, 그 관련된 것에 대해서만 쭉 뜨는 거예요. 내가 뭔가 봤으면 그것만 계속 쭉 중간중간에 내가 안 살 수밖에 없게 만들어요. 사게끔 만들어요. 계속해서. 아, 아니 나는 좀 돈이 없으니까 잠깐 내려놓을래 하는데 또 인스타 들어가면 또 중간에 광고 막 떠가지고 아, 아니야 아니야 안 돼. 한대 페이스북 또 아, 아니야. 쿠팡에 들어가는 쿠팡 제일 위에 딱 내가 사고 싶은 게 딱 반품이 되어 싸네? 클릭. 이렇게 만들어. 내 삶에서 가나안을 쫓아내지 못하면요, 나는요 그 가나안을 통해서요 내가 죽게 될 것이에요. 내 가정 안에 들어와 있는 가나안을 쫓아내지 못한다면, 끊어내지 못한다면 우리 가정이 죽게 될 거예요. 이것은 절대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시험이 아니라 내가 끊어내지 못해서, 우리 가정이 끊어내지 못해서 오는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거저왔다가 거저가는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될 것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셔서 지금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함께 동의하는 것을 원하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면서 살아가기를 원하시며, 또한 그러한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행복해지기를, 우리의 삶이 윤택해지기를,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만들어진 여러분들 너무나도 귀중한 존재라는 거예요. 믿으시나요? 우리 옆 사람과 이렇게 인사합시다. 당신은 너무나도 소중한 존재입니다.
네, 당신은 너무나도 소중한 존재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직 쫓아내지 못한 가나안이 무엇입니까? 쫓아내지 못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고 스스로 어렵게 나를 어렵게 만드는 그 가나안은 여러분에게 있어서 무엇입니까? 그 가나안을 우리 오늘 이 시간 끊어내고 쫓아내시기를 간절히 권면합니다. 아멘. 그 가나안이 혹 우리 가정에는 없나요? 우리 가정 안에 자리 잡고 있는 그 가나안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이 먼저 끊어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힘들게 살게 된 것은 그들 스스로가 가나안을 자리 잡게 했고, 그들 스스로가 가나안과 함께 살기를 원했고, 그들 스스로가 가나안을 쫓아내지 못했기 때문이라. 가나안에 있던 사람들은 원래부터 가나안에 살던 민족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이들 역시요, 가나안 땅을 점령한 원주민들을 밀어내고 그들이 차지하고 살고 있던 땅이었어요, 여러분. 사실 가나안. 그런데 그 가나안 땅에서 입에 담을 수도 없는 그 죄의 형태들을 지으면서 그들이 살아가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다고 하셨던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의 땅으로 주시겠다고 했던 이 가나안은 사실은 입에 담을 수도 없는 문화와 입에 담을 수도 없는 죄의 문화가 자리 잡고 있었는데, 다시 말해서 가나안을 하나님의 거룩한 땅으로 회복시켜라 라는 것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 들어가서 그들의 문화에 너희가 잡혀 사는 게 아니라 그들의 문화를 끊어내고 몰아내어서 그 땅을 다시금 하나님의 땅, 원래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그 가나안으로 만들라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는 너무나도 귀한 사명과 소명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밟는 땅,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래 허락하신 그 가정으로 회복시켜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이고, 우리 소중한 나 자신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회복을 해야 되기에 우리는 너무나도 소중한 존재라는 거예요. 아멘. 이제는 우리에게 그 공이 던져졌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던져주신 그 공이 우리에게 이제 왔어요. 우리가 이제 우리 안에 있는 가나안을 쫓아내고 우리 가정에 있는 가나안을 쫓아내어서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가정을 회복하여서 더 나아가 우리의 가정을, 이 지역과 이 나라를 하나님의 거룩한 땅으로 회복하게 만드는 일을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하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우리 안에 있는, 우리 가정 안에 있는 아직 쫓아내지 못한 가나안을 끊어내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가정에 혹은 내 개인의 조상으로부터 흘러오는 저주가 있다면 그것을 끊어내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신을 섬기는 그러한 저주가 흐른다면 그것을 여러분들이 끊어내시기를 바랍니다. 물질의 축복, 가난의 그 영을 끊어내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형상을 회복하는 여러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을 때에는, 우리에게 적어도 이 땅에 살아가게 하셨을 때에는, 야, 너희는 저기 오징어처럼 쭈글쭈글거리면서 살아가라고 만들어진 게 아니라고요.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예쁘게 빚으셨어요. 모아놓으니까 이상한 거지. 우리 각각을 얼마나 하나님께서 예쁘게 빚어놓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예쁜 성품을 닮아가기를 다시 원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그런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끊어내지 못하여서 8년 동안 고생한 이스라엘 백성처럼 18년 동안이나 다른 이방인들의 손에 넘겨져서 고생하는 것처럼 그렇게 고생하는 삶을 이제는 끊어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어떤 그 유튜브에 보니까 짤이 하나 올라와 있더라고요. 부모님에게 97만 원인가? 이게 어버이날 때 이렇게 드리는 영상을 찍으면서 딱 드렸는데 그 어머니가 펑펑 우시는 거예요. 어머니가 왜 그러냐 하니까 너무 가난했대요. 그 가정이 너무 가난했대요. 그래서 이 사람이 미용으로 이렇게 성공한 것 같은데 그 미용이라는 꿈을 위해서 어머니가 어렸을 때 미용 학원에 그 97만 원을 그 수강료를 1년 10개월인가 그 할부로 해가지고 내주셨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자기가 성공해서 그 어머니께 그거를 갚는다고 그렇게 하니까 어머니가 막 대성통곡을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의 가난과 우리의 어려움은 적어도 세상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성실로 극복할 수도 있어요. 성실로. 열심히 살면 할 수 있어요. 그렇게 만들어 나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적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회복시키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100배의 축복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삭은요, 그 땅에서 한 번도 농사 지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한 번도 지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 100배의 축복을 받았냐? 여러분, 100년 만에 이루어질 것을 하나님께서 1년 만에 부어주셨다라는 거예요. 10년 만에 이루어질 것을 하나님께서 그 해에 이루어주셨다라는 거예요. 1년 동안 이루어질 것을 오늘 하루 만에 이루어주셨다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축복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근데 그것은 무엇 해야 되냐? 내 안에 있는, 우리 가정 안에 있는 그 가난을 끊어낼 때, 그 가난에서 우리가 벗어날 때 된다라는 거예요. 그 가난에서 벗어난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나쁜 습관들 내가 끊어야 될 것, 그것에서 벗어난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